과연! 방어 올려서 너가 할 수 있는 게 뭔데. 이렇게 또 한 가주의 영지를 박살을 냈구만.
Victories mount, so too will resistance.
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다키스트 던전 혈월 8759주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긴 말 필요 없고 그냥 바로 들어갈게요. 자, 지난번에 가오던 한번 털렸었죠. 그때를 계기로 이제 정비를 좀 열심히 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번엔 제발 방파제만 안 만났으면 좋겠어요. 밖에 너무 빡세.
Bent on preventing passage.
뭐야 이거. 아니 다른 애들 어디 가고 다 너희 둘만 있냐 이거. 얘들 이건 한번 보자. 치료사의 부적. 얘는 힐링에 몰빵을 했는데 일열 성녀로 와버리면 어떡하냐 얘. 아니, 이러면은 얘 힐도 못하잖아.
Well struck.
바본가? 대체 어디에서 굴러먹던 조합이야 저건. 아니면 그건가? 얘네들 원래 4인팟으로 왔었는데 전멸을 해가지고 지금 뒤에 있었던 애가 이쪽으로 온 건가? 그러면 이해가 간다. 뭐 근데 그건 내가 알 바 아니야. 와 뭐야 이거. 왜 이렇게 세? 응, 최대 체력 회복이야. 잘 가시고 널로 와.
A death by inches.
잘 가시고 친구들 곁으로 가세요. 딱히 할 게 없긴 하단 말이지 지금. 얘 회피를 깎을 수 있는 수단도 많이 없고 지금. 그럼 그냥 뭐 때려서 잡아야지. 얘가 회피는 높긴 한데 체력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어가지고. 저 중독 푸는 거 봐 저거.
Press this advantage.
그럼 뭐해. 잘 가.
Give them no quarter. Seize this momentum. Push on to the task's end.
오긴 하네. 단단다라단따 단단다라단딴. 어잉? 중보병에도 도굴꾼 두 마리라고? 힐러 어디 갔어? 너 잠깐 기다려봐 너. 저거 또 그거구만. 그 회피팟이구만. 또 어떤 변태 같은 가주가 이런 조합을 갖고 온 거야? 그럼 내가 표식팟으로 가면 어떡할 건데 너가. 어우 얘 좀 어떡할 방법이 있구나 니가. 이건 좀 많이 위험한데. 안되겠다. 기절. 그렇지.
방금 내가 뭘 본 거지? 방금 좀 많이 위험해 보이는 애가 보였었는데. 아이고야. 일단 잡고 끝내자.
Their formation is broken. Maintain the offensive.
어차피 얘네들이 할 수 있는 게 크게 많이 없긴 해요. 얘한테 미리 방어도 마이너스 debuff를 걸어주면은 뭐 알아서 쟤한테 보호를 걸고, 그치? 자기 방어도를 높이겠지. 하지만 방어도는 이미 나한테 까인 상태지. 그래서 네가 할 수 있는 게 뭔데? 한 번 더 맞아라 임마. 방어도 없죠? 한 대 더 맞아야겠죠? 얼굴 찍기 좀 아프다. 아야. 괜찮아. 힐러는 그렇게 쉽게 죽지 않아. 잡어! 아, 괜찮아. 확정 킬이야, 이 정도면. 다음은 너다. 나 회피를 까자, 얘.
Masterfully executed.
이렇게 하면은 뭐 못하겠죠.
The blood quickens.
어차피 지금 2열이어서 돌진도 못쓰고 1열로 끌어오니까 뭐 던지는 것도 못한단 말이지. 아, 은신은 조금 그런데. 힐이나 해야지, 그러면. 할 게 없어요. 이동이나 해야지 뭐. 아, 크리힐 좋고요. 이동이나 해야지 뭐. 얼굴 찍기? 아야. 너 이제 맞고 죽을 준비를 해라. 끝.
Press this advantage. Give them no quarter.
오우. 해골 보좌관 전용. 펩시맨이 아주 좋아하겠어요. 근데 영웅들이 이걸 왜 들고 있는 거야 대체? 그러면 여기서 야영을 한번 하고 갈게요.
Huddled together, furtive and vulnerable.
어차피 밥 많으니까 그냥 밥 많이 먹어도 될 것 같고, 밥 많이 먹고, 사실 마녀가 갖고 있는 이게 되게 좋은 거거든요.
Rats in a maze.
여기에서 주는 버프들이 좀 좋은 것들이 많아가지고 이거 쓰면 될 것 같아요. 저건 맨날 보는데도 저 대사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. 하기 전에 이것들은 다 빼놓고 하자. 이거 근데 써보니까 괜찮아가지고 저도 잘 쓰고 있어요. 이렇게 해주고,
The darkness holds much worse than mere trickery and boogeymen.
아니, 이놈들 봐라. 아니 세상에 성전사 4명이서 기습으로 온다고? 니네들이 그러고도 성전사냐? 좋아, 일단은 뭐 누굴 땡겨오든 어차피 사성전사니까 별 의미가 없거든요. 그럼 그냥 앞으로 나가면서 공격이나 해야지. 뒤로 빠꾸. 그리고 얘들 어차피 2열 아니면 3열을 공격하거나 아니면 1열. 그러니까 여기만 공격할 것 같거든요. 왜냐면은 앞에 둘은 강타랑 기절의 일격이 있지. 뒤에는 성스러운 돌격이 있지. 그러니까 그냥 얘를 보호를 할게요. 이 봐. 내 예상은 틀린 적이 없어. 어쭈? 너희 못 본 사이에 콤보 좀 연습해왔다. 저 웃긴 게 뭔 줄 알아요? 저거 신앙의 방패 쓰잖아. 그러면은 쟤네들 딴에는 밝아져가지고 우리 공격을 잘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우리는 뭐 안 보이는 것 같아? 우리도 잘 보여. 스턴이나 걸자. 치료 한번 해주고. 앞에 있는 애를 조져. 야, 겨우 2힐 해가지고 받을 수 있는 게 뭔데. 저러고서 파티가 운영이 되냐?
The ground quakes.
운영해봐. 아, 격려의 함성은 좀. 아니, 저게 어이가 없는 게 겨우 1힐을 하고 우리한테 스트레스 피해를 준다니까.
Horror.
말이 돼 저게? 모르겠다. 치료나 해야지. 페이크고 공격이나 막아라.
A powerful blow.
한 놈 정리하고. 어우, 신앙의 방패 저거. 아이야. 근데 그거 아십니까? 해피맨은 최대 체력에 비례해갖고 체력을 회복합니다. 안 아파요. 그리고 앞으로 나가가지고 이거 때릴 수도 있긴 한데 어떻게 할까? 근데 사실 얘가 방어를 올렸어도 별 상관이 없는 게 저는 방어 무시가 있어요.
Well struck.
잘가. 어우, 이건 좀 아프다. 이건 좀 많이 아프다. 그럼 뭐 어쩌라고요?
광역딜로 조금씩 조금씩 깎아먹을까, 아니면 그냥 한 놈을 끝내버릴까. 그냥 얘 둘 다 방어가 없으니까 출혈이나 미리 걸어놓지 않아도 되네.
A singular strike.
그냥 한 방에 잡으면 되는구나. 어디 보자. 또 뭘 하면 좋을까. 아, 일단은 보호라도 하자. 이 녀석들 봐라. 이 녀석 중독이나 먹어. 이래가지고 제대로 된 힐러를 들고 왔어야지. 아니면 저거 장신구로 보정이라도 해주든가. 저 검사의 문장을 들고 왔으면서 사성전사에 힐러가 없는 게 말이 되냐고. 저 바보들이야 완전. 얘 하나보다 지금 못하잖아 힐량이. 저 4명 다 합친 게. 응, 치료할 거야? 방어 올려서 너가 할 수 있는 게 뭔데. 치료해봐. 중독이 더 세거든.
Great is the weapon that cuts on its own.
여기서 얘가 이제 할 수 있는 건 없죠? 그냥 힐이나 하자. 그리고 출혈 한 번 더 걸어놓고. 출혈이 있으면은 중독도 있어야지. 뭐야, 이건 또 저항을 했네. 웬일이래. 보호하고? 아이고, 걔를 노리네. 그래서 어쩌라고. 정확히 받은 만큼 힐해주면 되지. 잘가.
The match is struck. A blazing star.
아니, 분명 지난번에 봤을 때는 얘네들 보석은 다 빼놓고 다니더니만 이거를 왜 자꾸 주는 거야? 몰래 어디서 모아놨어 이거? 아이 미친, 표식팟이네 이거. 자, 여기에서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은 일단은 표식 찍는 핫산을 끌고 와요. 일단 이 녀석을 잡아버려요.
A devastating blow.
그럼 끝이야 사실상. 여기서 이제 표식 찍을 수 있는 애가 없어요. 얘만 잡으면 돼. 근데 뭐 할 수 있는 애가 지금 많이 없긴 하지. 물 잡아야 되나 이거?
Impressive.
일단은 사냥개 조련사 피했지롱. 과연? 아 맞다, 쟤도 표식을 찍는구나.
어허. 개간식을 지금 쓴다고? 많이 위험한데. 핫산은 뭐 가만히 둘까요 잠깐? 그러면은 다른 애 먼저 조지지 뭐. 일로와. 일로와. 석궁사수가 생각보다 좀 무서운 친구예요. 그러면은 쟤를 잡아도 되겠지 뭐. 어이구, 세상에 자리 이동할 생각은 안 하고 있어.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핫산을 못 믿어하는 경우가 이거예요. 뭐 우리 입장에서는 상대하기 편하니까. 어떻게 자리 한번 다시 바꿔줘? 내가 한번 봐준다. 아, 오기 싫다면 뭐 어쩔 수 없고. 와, 야 잠깐만, 이건 좀 많이 아픈데 이거? 이건 좀 아프다. 잠깐만, 가만히 있어. 뭐 임마, 너도 한 대 맞을래? 와, 잠깐만. 역시 표식팟 좀 세긴 해. 하지만 내가 더 세.
Precision and power.
이거 찌롱. 그래, 그 잘난 힐 좀 한번 더 해봐라. 석궁사수가 뭐 할 수가 없구만 저쪽은. 치료해야지. 자, 여러분, 어떻게 하면 표식팟을 정리할 수 있는지 아시겠죠? 그냥 진영을 붕괴해버리면 됩니다. 아, 근데 나도 좀 많이 아프다. 힐 좀 하자. 특히 이 석궁사수를 1열 아니면 2열로 끌고 오면은 얘가 뭘 못해요. 잘가. 할 거 없지? 아, 있네. 1열로 끌고 와도 저거 데미지가 약하긴 하지만 맞아보면 세긴 해. 어우, 치료가 필요하다. 그냥 한 방에 잡자. 잘가.
As victories mount, so too will resistance.
이렇게 또 한 가주의 영지를 박살을 냈구만. 아주 만족스러워요 지금. 뭐 찾아보면 어딘가에 또 영웅들이 있지 않을까? 아니네. 방 잘못 들어와서 잠깐 나갈게. 알아서 잘 할 테니까 뭐 됐고. 저기는 쟤네들 구역인데 우리가 잘못 들어왔어요. 슬금슬금 뒤로 나가자 그냥. 뭐 다른 데만 보면 되겠지 뭐. 자, 오늘도 폐허의 안전은 지켜졌다 이 말이야.
The shifted corridors and sloped walls of our ancestry are beginning to feel familiar.
이야, 뭐 별거 많이 벌어왔구만. 따라다라단딴. 세균 공포증. 야, 어떻게 너가 중독을 걸면서 저게 왜 떨어지냐. 뭐 아무튼 알았고. 다음번에는 저기 삼륜지대를 한번 가봐야겠구만. 따라다라단딴. 스트레스 힐을 더 받을 수 있다. 근데 여기 스트레스 힐을 해줄 수 있는 애가 있나? 없지. 자, 아무튼 여기서 원정 마무리하고 다음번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에 또 영웅들을 잡으러 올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번에 봐요.